이번 강의는 노래할 때 목에 힘 들어가는 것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후두 안정 강좌예요. 후두 안정시켰더니 바로 좋은 고음이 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고, 후두 안정을 하는 이유는 본격적인 발성 훈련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선 쉽게 이해하기 위해 후두가 뜨는 것과 후두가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먼저 알아봅시다. 일상생활에서 후두가 뜨는 건 무언가를 삼킬 때 후두가 떠요. 자, 그럼 노래할 때 후두가 뜸으로 인해서 얻는 효과가 뭐냐면 기도가 폐쇄되고 성문도 폐쇄돼요. 공간이 좁아지고 성대가 꽉 닫힌다는 뜻이에요. 이게 가창할 때 어떤 영향을 끼치냐면 성대 본연의 힘으로 성대를 제대로 제어를 못하니까 후두, 외부 근육의 도움을 받아서 억지로 성대를 컨트롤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이란 멜로는
근데 이 소리가 정말 위험한 게 지금 당장은 이렇게 불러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기간이 길어지면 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성대 본연의 발성이 깨지면서 외부 근육의 개입의 의존이 점점 심해지고 그로 인해서 발성이 퇴화하게 돼요. 나이 들수록 점점 고음이 안 나오고 목이 조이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이 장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이루어지다 보니까 본인이 자각도 못한 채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 있으니까 내가 고음 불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식으로 찾아온 분들도 꽤나 많아요. 정신 차리고 다시 발성 연습을 할 땐 이미 늦었어요. <laughs> 워낙 오랜 기간 동안 목을 조인 채 노래를 하다 보니까 스스로 목을 조이고 있는지 인지도 못할 거고, 목을 열면 발성이 더 안 나오는 난감한 상황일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런 상황이시라면 일단 후두 안정시키는 방법부터 정확히 캐치를 하고 후두를 내리고 발음의 도움을 받아서 발성 훈련을 해주셔야 해요. 후두 내리고 발성 연습하는 걸 좀 비유를 하자면 팔굽혀펴기 하는데 불필요한 반동이 생기잖아요. 몸이 들썩거린다거나 그런 불필요한 반동을 잡아주는 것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자, 그럼 일상생활에서 후두를 내리게 되는 거 언제 내리게 될까요? 호흡을 빨리 들이마시고 내뱉게 되는 상황일 때에 후두가 내려가게 돼요. 하품할 때, 과도한 운동 후에. 그렇죠? 이렇게 됐을 때 목안 공간은 모두 이완되고 넓혀져요. 만약 당장 후두 내리는 게 잘 안되면 하품하실 때 목안이 이완되고 넓혀지는 것을 직접 한번 체감해 보세요. 이게 후두 내리는 것, 공간 확보에 대한 기본이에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알게 됐으면 우리는 이제 후두를 내린 채로 발성 연습을 해줘야 돼요. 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보통 후두가 언제 뜨죠? 저음에서 뜨나요? 아니요, 고음에서 많이 뜨죠? 그래서 후두를 안정시킨 채로, 후두를 내린 채로 성구전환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바로 아 진성훈련을 하면 후두가 뜨는 습관이 튀어나기 쉬우니까 우선 선명한 가성으로 연습하세요.
근데 후두를 이렇게 내리면 고음에서 호흡이 줄줄 셀 거예요. 그래서 두성구에서 호흡 차단을 도와주는 국발음을 이용해서 성구전환과 후두 내린 훈련을 같이 병행해 봅시다. 고음으로 갈수록 자꾸 후두가 뜰 텐데 이걸 컨트롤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진성으로 돌아와줘야 돼요. 근데 만약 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 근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 성문 폐쇄와 연관된 문제니까 중성구에서 믹스보이스 성문 폐쇄와 같은 훈련을 병행해줘야 돼요. 성구 전환이 안 되면 후두가 떠요. 성대가 잘 안 붙으면 후두가 떠요. 그와 더불어서 우린 오랜 습관 때문에 성구 전환이 돼도 성문 폐쇄가 돼도 후두가 떠요. 목이 조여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후두 안정을 시키면서 발성 훈련을 해줘야 돼요. 실용음악 하는 데 있어서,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후두가 조금씩 조금씩 뜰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후두 뜨는 걸 최소화하는 것, 자꾸 조이는 목을 열어주려고 계속 노력하셔야 당신의 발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제가 위에 제시한 연습을 한다고 해도 바로 고음이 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운동할 때 불필요한 힘을 빼고 발성 연습을 하듯이 위에 제시한 연습도 그런 연습이니까 꼭 후두 안정을 시키면서 발성 훈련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채널에 연습 영상, 보컬 팁 많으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조쌤이었습니다.